안녕하세요. 정리, 정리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지금 이제 당패 고쳐야겠죠? 그럼 이제 어, 솔직히 저는 뒤로 열리는 당캐가 더 편한 것 같아요. 옆으로 열리는 당캐 안 만드는 거 추천하지만, 네, 뭐 만들 근데 뭐 만드실 분은 만들어도 돼요. 네. 이렇게 아이 아이 아우 아우 진짜 테이프 더럽게 안 떼어지네. 아우 진짜. 이렇게 뜯어주고 당캐 아이. 제 부모님은 왜 이렇게 제 영상을 안 보실까요? 시청자 여러분들이 근데 제 영상 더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자면. 와. 음, 여기 있다. 연구 슬리브 다시 넣어주고, 이거는 네, 다시 넣어줍니다. 아, 진짜 방 청소하기 힘드네. 아이. 제 얼굴 증상은 일단 넣어놓을게요. 왜냐면요, 걸리면 안 되잖아요, 제 얼굴을. 그죠? 그리고 이젠 이거는 다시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통에다가 위에다가 넣어줄 건데, 이렇게 친구도 들어가요. 이렇게 줄을 이렇게 넣어주고, 이렇게 넣고, 이렇게 넣고, 아이, 이렇게 넣고, 이렇게 넣어주고, 또 자리 있나요? 자리 있나요? 넣을 수 있나요? 네, 넣을 수 있었습니다. 다음 이제 들어갑니다. 어우, 비켜. 슬리브 안 낀 포카들 넣었다 그랬죠. 솔직히 음, 남는 통은 솔직히 아이 넘어질 뻔했죠요. 안 불쌍하세요? 음. 죄송합니다. 여기 있는 선물 상자, 어, 선물 상자에 여기 안 들어가는 통들을 넣어줍니다.
이거는, 요거는, 어, 넌 남아. 신입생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얘는 남도록 합니다. 아, 얘는 들어갈 수 있겠다. 얘는, 어, 안 들어가네요. 들어가나? 안 들어가겠지? 네, 안 들어가요. 아, 근데 얘는 속 쓸 데가 없어가지고 네, <laughs> 이건 뺄게요. 친구 한 마리 데려왔다. 솔직히 둘 다 제가 만든 통이기도 하고, 네, 그러니까 친구를 만들어줬어요. 그리고 이건, <clears throat> 이거는 여기다가 블랙핑에 박아놓고, 이거는 제 사물함에다가 넣어놓을게요. 자, 귀마개인데 이쁘죠? 이쁘다고 말해! 야, 아유, 아유, 아이, 진짜 안 들어가네. 이건 제 동생 건데 훔쳐왔어요. 예, 예, 예.